꼼꼼한 조립과 깔끔한 선정리는 기본! 조립 컴퓨터 구매하실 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윈도우를 추가 결제 없이 기본으로 설치해서 보내드리며 각종 드라이버 및 최적화 세팅, 컴퓨터 저장소에 노하우가 담겨있는 성능 10% 정도 끌어올려주는 성능 향상 설정까지 풀 세팅 출고! 편하게 선만 연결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부품별로 성능과 온도가 정상인지 호환성 검수와 부품 테스트를 엄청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무상 AS는 외주업체에게 맡기는 게 아닌 저희가 직접 3년 동안 해드립니다. 사용 중에 작은 문제라도 생긴다면 직접 전부 해결해드립니다. AS 걱정은 이제 끝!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게이밍 장패들을 같이 보내드리며 영상 업로드할 때마다 진행 중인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에 자유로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 27인치 165Hz gaming 모니터 2대를 추첨을 통해 드립니다. 당첨되셨는데 모니터가 필요 없으시다면 10만원 상당의 주변기기 마우스나 키보드로도 변경 가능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저장소입니다. 벌써 6월이네요. 잘 보내고 계신가요? 밤에는 아직 선선하지만 낮에는 덥다 보니 점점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드디어 지포스의 RTX 5060이 저번 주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판매가 제일 많이 되었던 그래픽카드 RTX 4060의 후속작이다 보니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금액은 RTX 4060보다 6만원에서 8만원 정도 오른 모습으로 게임 성능은 게임마다 다르지만 RTX 4060 Ti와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능으로 4060 Ti를 확실하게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좋았겠지만 기대값이 높았던 만큼 살짝 아쉽습니다. 6월 월간 견적은 앞서 말씀드린 RTX 5060 견적을 포함하여 50만원대부터 600만원대까지 용도에 맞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구성으로 준비했습니다. 부품 구성은 가성비와 내구성 성능을 생각하여 여태까지 사용을 많이 해왔던 제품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드시는 부품이 있으시다면 구매하실 때 홈페이지 구매하기 옵션에서 부품 변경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6월 월간 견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PC는 i3 12100F와 RX 580으로 조합한 50만원대 본체입니다. 롤, 발로란트, 피파, 메이플, 던파 같은 중저사양 게임들은 풀옵션으로 플레이 가능하며 간단한 포토샵 사무용으로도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입니다. 50만원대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저사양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2번 PC는 라이젠 5600과 라데온 RX 7600으로 조합한 80만원대 본체입니다. 라데온의 RX 7600은 지포스의 RTX 4060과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며 full HD 모니터 환경에서 배틀그라운드나 로스트아크 같은 대부분의 중고사양 게임들 전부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며 요즘 나오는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타협하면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하고 가성비가 워낙 좋아서 개인적으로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현재로서 RX 7600 금액 방어가 좋은 편이라 RX 6600보다는 RX 7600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3번 PC는 라이젠 7500F 라데온 RX 7600으로 조합한 90만원대 본체입니다. full HD 모니터 환경에서 배그나 로스트아크 같은 대부분의 중고사양 게임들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요즘 출시되고 있는 스팀 고사양 게임들도 옵션 타협한다면 어느 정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한 제품으로 금액 대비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CPU와 그래픽카드로 100만원 밑으로 가성비 제일 좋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인텔 버전은 i5 13400F로 변경이 됩니다. 금액이 내려가는 만큼 게임 성능은 떨어지지만 7500F보다 높은 코어와 thread로 포토샵, 영상 편집 등의 다양한 작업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모바일 게임 여러 개 키시는 분들에게는 인텔을 추천드리겠습니다. 4번 PC는 라이젠 7500F와 지포스의 RTX 5060으로 조합한 100만원 초반대 본체입니다. 전작인 RTX 4060 Ti와 비슷한 성능을 가진 제품으로 full HD 모니터 환경에서 요즘 출시되는 대부분의 스팀 고사양 게임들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는 제품이지만 QHD 모니터 환경에서는 어느 정도 옵션 타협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full HD 모니터 쓰시는 분들에게 좀 더 추천드리며 특정 게임에서 DLSS4를 활용하면 좀 더 높은 성능을 뽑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인텔 버전은 인텔 i5 13400F로 변경이 됩니다. 앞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게임 성능은 떨어지지만 7500F보다 높은 10코어 16thread로 게임보다는 다양한 작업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인텔을 추천드리겠습니다. 5번 PC는 라이젠 7500F 라데온 RX 7700XT로 구성한 120만원대 제품으로 아직까지 인기가 많은 고성능 라라랜드 조합이네요. 성능은 RTX 5060과 RTX 5060 Ti 중간 사이에 포지션을 하고 있는 제품으로 full HD 모니터 환경에서 스팀 고사양 게임을 포함하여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는 제품이며 AFMF를 활용하여 QHD 모니터 환경에서도 요즘 출시되는 스팀 고사양 게임들 중옵에서 상옵션 정도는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AFMF 설정법 가이드와 최적화 세팅 전부 다 해서 보내드리니 세팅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이 제품 인텔 버전도 마찬가지로 인텔 i5 13400F로 변경이 됩니다. 게임만 하시는 분들에겐 라이젠 7500F를 추천드리며 다양한 작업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인텔을 추천드리겠습니다. 6번 PC는 7500F와 지포스의 RTX 5060 Ti로 조합한 120만원대 본체입니다. 이번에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왔던 5060 Ti지만 전작인 4060 Ti보다 확실한 성능 향상이 있는 반면 금액은 비슷하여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부터는 QHD 모니터 사용을 추천드리고요. QHD 모니터 환경에서 스팀 고사양 게임들 중옵에서 상옵션으로 어느 정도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특정 게임에서 DLSS4를 활용하면 좀 더 높은 성능을 뽑을 수 있으며 VRAM을 많이 필요로 하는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는 RTX 5060 Ti 16기가 제품으로 구매하기 옵션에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 인텔 버전으로는 인텔 i5 14600KF로 변경됩니다. 7500F보다 높은 게임 성능과 멀티 성능으로 게이밍과 작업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제품으로 금액이 좀 더 비싼 만큼 그만큼 값어치를 톡톡히 해주며 비슷한 금액대에 좀 더 비싸더라도 더 높은 성능의 제품들 원하시는 분들, 게임과 작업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7번 PC는 라이젠 7500F와 지포스의 RTX 5070으로 조합한 100만원 중반대 본체입니다. 요즘 RTX 5070 금액이 많이 떨어지면서 구성하기도 좋고 찾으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졌네요. QHD 모니터 환경에서 스팀 고사양 게임들 상옵션으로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고 특정 게임에서 DLSS4를 활용하면 좀 더 높은 성능을 뽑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즘 RX 9070이 너무 비싸서 따로 견적에는 넣지 않았지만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기 옵션에서 라데온 RX 9070으로도 변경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인텔 i5 14600KF로 변경되고요. 작업과 게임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이나 좀 더 높은 게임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인텔을 추천드리겠습니다. 8번 PC는 라이젠 7800X3D 라데온 RX 7800XT로 조합한 100만원 후반대 본체입니다. 가성비로 조합이 굉장히 좋은 편으로 두 번이나 추천 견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입니다. AFMF를 활용하면 QHD 모니터 환경에서 모든 스팀 고사양 게임들 풀옵션으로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하며 200만원 미만 제품들 중 가성비 제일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매하기 옵션에서 라데온 RX 9070이나 지포스 RTX 5070으로 변경하신다면 좀 더 높은 성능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9번 PC는 라이젠 7800X3D 라데온 RX 9070XT로 조합한 본체입니다. 9070XT는 처음 출시되었을 때부터 굉장한 주목을 받았던지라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텐데요. 출시 초반 9070XT 부품 품귀 현상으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형성이 되었지만 최근에 라이젠 7800X3D와 RX 9070XT 두 부품 금액이 같이 내려가면서 현재 구매하기 좀 더 좋은 구성입니다. QHD 모니터 환경에서 모든 스팀 고사양 게임들 풀옵션으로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며 4K 모니터 환경에서도 옵션 타협하신다면 어느 정도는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10번 PC는 라이젠 7800X3D 지포스의 RTX 5070 Ti로 조합한 본체입니다. 출시 당시 9070XT에게 금액이 따라잡히면서 출시 초반엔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은 그래픽카드였지만 라데온과 지포스의 그래픽카드 선호도의 갭 차이와 최근에 내려간 금액 때문에 현재는 5070 Ti의 판매량이 더 많은 편입니다. QHD 모니터 환경에서 모든 스팀 고사양 게임들 풀옵션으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며 4K 모니터 환경에서도 옵션 타협하신다면 어느 정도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11번 PC는 라이젠 9800X3D 지포스 RTX 5080으로 조합한 본체입니다. 싼 금액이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높은 금액대인 만큼 직접 사용해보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으로 구매 예산이 넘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현실적으로 구매 가능한 제품들 중 가장 성능이 높은 제품입니다. QHD 모니터 환경에서는 물론 4K 모니터 환경에서도 모든 스팀 고사양 게임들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12번 PC는 라이젠 9800X3D 지포스 RTX 5090으로 구성한 본체입니다. 현재 게임 성능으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이밍 끝판왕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의 금액이 처음 출시했을 때보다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선뜻 구매를 추천드리기 힘든 제품입니다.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6월 월간 견적 소개시켜드렸습니다. PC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랑 첫 번째 댓글에 구성마다 따로 남겨드린 공식 사이트 링크에서 주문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언제든 부담 없이 카카오톡이나 유선으로 부담 없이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른 구성의 견적 문의나 타업체 비교 견적 문의도 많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PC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몸 건강 항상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